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만난 이성 중에 외모는 평범한데도 주변에 항상 이성이 끊이지 않는 사람이 있지 않았나요? 반대로 외모가 출중한데도 연애를 잘 못하는 사람도 있죠. 그 차이가 뭘까요? 지난달 제 상담소를 찾아온 한 여성분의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 그녀는 대기업에 다니는 삼십 대 초반의 여성이었습니다. 패션 모델 뺨치는 외모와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는 훤칠한 키를 가졌고 학벌도 좋았죠. 하지만 그녀의 고민은 왜 남자들이 처음엔 좋아하다가 얼마 지나면 다 떠나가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데이트 중에 어떤 식당에 가서 음식이 입맛에 안 맞으면 어떻게 하세요? 그녀의 대답은 당연히 그 자리에서 불만을 표시하죠. 제가 돈 내고 먹는데 맛없으면 안 되잖아요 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저는 그녀의 문제를 알아차렸습니다. 아무리 외모가 뛰어나도 성격이 매력적이지 않으면 장기적인 관계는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제가 십 년간 연구한 데이터에 따르면 연애 초기에는 외모가 육십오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지만 세 개월이 지나면 성격이 칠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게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여덟 가지 매력적인 성격 특성들은 단순히 남자를 유혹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관계 전반에 적용되는 보편적 매력의 원칙입니다. 제 상담소를 찾아온 수천 명의 사례를 분석하고 심리학적 연구 결과를 종합해 가장 효과적인 성격 특성들을 추려냈습니다. 이 여덟 가지 특성을 하나씩 갖추다 보면 여러분은 단순히 연애 상대를 끌어들이는 것을 넘어 주변의 모든 관계가 풍요로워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볼게요. 첫째, 자신감 넘치는 여성의 매력. 대부분의 여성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약해 보여야 남자가 보호해주고 싶어 할 거야 라는 생각이죠. 하지만 이십일 세기 현대 남성들은 오히려 당당한 여성에게 더 매력을 느낍니다. 제가 몇 년 전 상담했던 수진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녀는 미팅에서 만난 남자에게 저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해요. 부끄러워요. 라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남자가 수진 씨를 귀엽게 여겼지만 데이트를 거듭할수록 그의 관심은 식어갔죠. 나중에 그 남자는 제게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처음엔 챙겨주고 싶었는데 계속 자신을 깎아내리니까 저도 모르게 그 시선으로 그녀를 보게 되더라고요. 왜 자기 자신을 그렇게 믿지 못하는지 답답했어요. 반면 자신감 넘치는 여성들은 어떨까요? 제 오랜 친구 미나는 키가 백오십오 센티미터의 평범한 외모를 가졌지만 주변에 항상 훌륭한 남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비결은 단순했어요. 나한테 이런 단점이 있어. 그런데 이게 어때서? 오히려 좋아. 누가 나를 욕해? 어쩌라고, 난 이대로가 좋은데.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해. 그리고 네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괜찮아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역설적이게도 이런 여성들에게 남성들은 더 끌리게 됩니다. 자신감이 없는 여성들은 종종 과도한 인정 욕구를 보입니다. 나 예쁘지 않아? 라는 질문을 열 번씩 반복하거나 모든 결정을 남자에게 맡기고 당신이 결정해줘라고 말하죠. 이런 행동은 처음엔 귀여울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상대방에게 심리적 부담을 줍니다. 제가 심리학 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자신감 있는 사람들은 대화 중 아이 컨택을 더 잘 유지하고 자세가 더 똑바르며 말할 때 목소리 톤이 안정적입니다. 이런 비언어적 신호들이 상대방에게 매력으로 다가가는 것이죠. 여러분, 자신감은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연습으로 키울 수 있어요. 오늘부터 거울을 볼 때마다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고 말해보세요. 자신의 장점 다섯 가지를 매일 아침 떠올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유머러스하고 즐거운 성격의 힘. 지금부터 드릴 질문에 솔직하게 대답해보세요. 지친 하루 일과를 마치고 만나고 싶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모든 일에 진지하고 무거운 사람. 아니면 당신을 웃게 만드는 사람. 답은 뻔하죠. 우리 모두는 즐거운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합니다. 제 상담 경험 중 가장 인상적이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사십 대 중반의 한 여성 내담자는 이혼 후 오 년간 연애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지 알고 싶어 했죠. 대화를 나누어 보니 그녀는 모든 것에 너무 진지했습니다. 남자친구와의 첫 데이트에서도 결혼 계획과 자녀 교육 방침을 논의하려 했다니까. 저는 그녀에게 육 개월간 웃음 일기를 쓰라고 제안했습니다. 매일 자신을 웃게 만든 일을 세 가지씩 기록하는 것이었죠. 처음엔 어려워했지만 점차 그녀는 일상에서 즐거움을 찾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일 년 후 그녀는 소개팅에서 만난 남자와 진지한 관계를 시작했습니다. 그 남자가 그녀에게 끌린 이유를 묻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다른 여자들과 달리 그녀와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웃음이 끊이질 않거든요. 우리나라에는 점잖음을 미덕으로 여기는 문화가 있습니다. 하지만 점잖다의 어원이 뭔지 아세요? 젊지 않다는 뜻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활기차고 웃음이 많고 생기가 넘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성숙하다는 명목하에 그 자연스러운 즐거움을 억압하곤 합니다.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존경받는 사람들은 대부분 유머 감각이 뛰어납니다. 그들은 자신과 세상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죠. 저도 연애 시절 지금의 아내를 만났을 때 그녀의 웃음소리에 반해버렸습니다. 특별히 예쁜 외모는 아니었지만 그녀의 주변은 항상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무거운 회의 자리에서도 적절한 유머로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그녀의 모습에 자연스럽게 끌렸죠. 여러분, 아이처럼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웃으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데이트 중에는 상대방과 함께 웃을 수 있는 가벼운 이야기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머는 연습으로 발전합니다. 매일 재미있는 일화나 농담을 찾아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셋째, 열린 마음의 매력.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케미가 뭔지 아세요? 대화가 잘 통하는 느낌이죠. 그런데 이 대화가 통한다는 감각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바로 열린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제가 연애 코칭을 하며 가장 많이 듣는 불만 중 하나가 대화가 안 통해요입니다. 상담을 진행해보면 대부분의 경우 둘 중 한 사람이 매우 폐쇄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더군요. 저의 대학 시절 친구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는 정말 똑똑한 친구였지만 자신의 의견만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연애를 할 때마다 삼 개월을 넘기지 못했죠. 한 번은 제가 그의 데이트에 동행한 적이 있는데 여자친구가 나는 이렇게 생각해라고 의견을 말할 때마다 아니야, 그건 이렇게 생각해야 해라고 정정하더군요. 그 여자친구의 표정이 점점 굳어가는 걸 보며 관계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했습니다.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어떨까요? 그들은 도교에서 말하는 상선약수와 같습니다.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는 의미인데 물은 어떤 그릇에 담기든 그 형태에 맞게 변합니다. 네모난 그릇에 담기면 네모가 되고 세모난 그릇에 담기면 세모가 되죠. 이런 사람들의 특징적인 말버릇은 그럴 수도 있겠네입니다. 상대방의 생각이 자신과 다르더라도 일단 받아들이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죠. 반면 폐쇄적인 사람들은 너는 그러면 안 돼, 그건 말이 안 돼 같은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런 태도는 관계의 벽을 세우고 결국 소통을 단절시킵니다.
저는 수년 전 제 아내와 심각한 의견 충돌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아이 교육 문제였는데 저는 제 방식이 옳다고 확신했죠. 하지만 아내는 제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 부모님도 당신을 그렇게 키우셨어? 그 질문이 저를 생각하게 만들었고 결국 제 고집이 얼마나 비합리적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열린 마음을 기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일 자신과 다른 의견을 접하는 것이죠. 평소 보지 않던 뉴스 채널을 보거나 다른 정치적 견해를 가진 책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대화할 때는 왜 그렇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판단하기 전에 이해하려는 태도가 열린 마음의 시작입니다. 넷째, 공감 능력의 놀라운 효과. 공감 능력은 인간관계의 황금 열쇠입니다. 특히 남녀관계에서는 더욱 그렇죠. 제가 남성 상담자들에게 여자친구나 아내에게 원하는 것이 뭐냐고 물으면 가장 많이 나오는 대답이 내 말을 진짜로 이해해주는 것입니다. 공감 능력은 일종의 지능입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정서지능이라고 부르죠. 흥미로운 점은 이 능력이 아이큐보다 인간관계와 성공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많다는 겁니다. 공감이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공감은 상대방이 울면 같이 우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공감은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을 인정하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제 상담소에 온 한 커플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남자는 회사에서 승진에 실패해 좌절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여자친구는 그를 위로하려고 괜찮아, 다음에 잘하면 되라고 말했죠. 하지만 남자는 더 화가 났습니다. 상담 중에 저는 그 여성에게 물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지금 원하는 건 해결책이 아니라 이해일 수 있어요. 정말 속상하겠다. 그동안 얼마나 노력했는데. 라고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주에 그들이 다시 상담소를 찾았을 때 놀랍게도 문제는 해결되어 있었습니다. 그 여성이 진심으로 남자친구의 감정을 인정해주자 그는 스스로 해결책을 찾아갔던 것이죠. 역사상 가장 사랑받은 정치 지도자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뛰어난 공감 능력입니다. 링컨, 처칠, 간디. 그들은 모두 대중의 마음을 읽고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공감 능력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적극적 경청입니다. 상대방이 말할 때 중간에 끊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온전히 들어보세요. 그리고 그래서 내가 지금 뭐한 기분이구나라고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해주는 말을 해보세요. 제 경험상 공감 능력이 뛰어난 여성들은 연애시장에서 엄청난 경쟁력을 갖습니다. 남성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여성에게 강하게 끌리기 때문이죠. 다섯째, 관심과 사랑의 매력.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으로 바라보는 사람과 혐오로 바라보는 사람이죠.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함께하고 싶으신가요? 제가 대학에서 심리학 특강을 할 때 항상 하는 질문입니다. 열 번 중 아홉 번은 같은 대답이 나오죠. 모두가 긍정적이고 사랑이 많은 사람과 함께하길 원합니다. 무관심하고 혐오가 많은 사람들의 특징은 뭘까요? 난 이건 싫어, 저건 싫어, 이건 문제야, 저건 마음에 안 들어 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그런 사람들 주변에 있으면 어떤 기분이 드나요? 에너지가 고갈되고 지치지 않나요? 반면 관심과 사랑이 많은 사람들은 어떨까요? 그들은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다양성을 존중하며 새로운 경험에 열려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주변에 있으면 우리도 더 행복해지고 에너지가 충전됩니다. 종교를 떠나서 예수가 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인물이 되었을까요? 그가 모든 사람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조차 용서했죠. 이런 무조건적인 사랑의 힘은 엄청납니다. 물론 저는 여러분에게 예수처럼 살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좀 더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는 것은 어떨까요? 제 친구 중 한 명은 데이트할 때마다 실패했습니다. 그의 문제가 뭐였을까요? 식당에 가면 음식이 맛없다고 불평하고, 영화를 보면 스토리가 엉망이라고 비판하고, 길을 걷다 마주치는 사람들의 외모를 품평했죠. 처음엔 그의 비판적인 안목이 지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부정적 에너지는 데이트 상대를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에게 조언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부정적인 말 대신 긍정적인 말만 해봐. 맛없는 음식을 만나도 이 소스는 독특하네라고 말해보라니까. 처음엔 어색해했지만 그의 삶은 놀랍게 변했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더 끌리기 시작했고 지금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과 사랑이 많은 사람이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일 아침 오늘 나는 세 사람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하겠다라고 결심해보세요. 그리고 주변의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섯째, 도전과 성장하는 자세의 매력. 인생은 성장하거나 퇴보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정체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상태도 사실은 서서히 퇴보하고 있는 겁니다. 많은 여성들이 무사한 일을 추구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냥 편안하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죠. 물론 안정을 추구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욕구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성장과 도전을 방해한다면 문제가 됩니다. 제가 연애 코치로 활동하며 겪은 가장 흔한 이별 패턴 중 하나는 이렇습니다. 남자는 계속 성장하고 도전하려고 하는데 여자는 그런 변화를 두려워하고 막으려고 합니다. 그냥 지금처럼만 살자. 왜 굳이 위험을 감수해? 그 같은 말들이 관계의 균열을 일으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본능적으로 성취와 도전을 추구합니다. 성공한 남성들은 특히 그렇죠. 그런 남성의 파트너가 그의 도전을 지지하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오래가기 어렵습니다. 제 고객 중 한 명은 스타트업 씨이오였습니다. 그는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 저를 찾아왔죠. 그의 말에 따르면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시작할 때마다 여자친구는 실패하면 어떡해? 라는 말로 그를 불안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그녀의 걱정이 사랑으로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질식감을 느꼈습니다. 반면 성장과 도전을 함께하는 커플은 어떨까요? 그들은 서로에게 날개를 달아줍니다. 제 아내는 제가 안정적인 대학 교수직을 그만두고 심리상담사의 길을 선택했을 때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저를 전적으로 지지해 주었습니다. 그녀의 지지 덕분에 저는 지금의 자리에 올 수 있었고 우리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여러분이 좋은 남자를 만나고 유지하고 싶다면 그의 성장과 도전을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도 성장하고 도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성장을 자극하는 관계가 가장 건강하고 오래갑니다. 매일 조금씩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작은 도전을 해보세요. 새로운 요리법을 시도하거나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낯선 장소를 여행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파트너에게 너의 꿈이 뭐야? 라고 물어보고 그 꿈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일곱째, 자유로움의 매력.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습니다.
눈치 보는 사람과 연애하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하면 이상하게 보이지 않을까? 이런 말 해도 될까? 이런 생각들로 가득 찬 사람은 솔직히 말해서 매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약간 찌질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눈치를 보는 사람들의 특징은 뭘까요? 자신의 진짜 의견을 말하지 못합니다. 상대방이 좋아할 만한 대답만 하죠. 식당에서 메뉴를 고를 때도 당신이 정해줘라고 말합니다. 처음엔 배려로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의 정체성이 없어 보입니다. 자유로운 사람들은 어떨까요? 그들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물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요. 그들은 주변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행동합니다. 저의 실제 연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대학 시절 저는 두 여성에게 동시에 호감을 느꼈습니다. 한 명은 항상 제 의견에 맞춰주고 눈치를 보는 여성이었고, 다른 한 명은 자기 주관이 뚜렷한 여성이었죠. 처음엔 저도 모르게 제 의견에 맞춰주는 여성에게 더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와의 대화는 지루해졌고 결국 저는 자유롭고 주관 있는 여성을 선택했습니다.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자유로운 사람들은 진정성이 있습니다. 그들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죠. 이런 진정성은 타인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반면 눈치를 보고 자신을 숨기는 사람들은 불안정하게 느껴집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먼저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식당에서 메뉴를 고를 때 진짜 먹고 싶은 것을 선택하세요. 의견을 물어볼 때 솔직하게 대답해보세요. 그리고 미안하다라는 말을 습관적으로 하지 마세요. 정말 잘못했을 때만 사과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자유로움을 갖출수록 여러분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자유로운 사람일수록 책임감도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지기 때문이죠. 여덟째, 지혜로움의 매력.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한 매력 중 하나인 지혜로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지혜로움과 반대되는 특성은 무엇일까요? 흔히 무식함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고집입니다. 특히 똥고집이라고 표현되는 융통성 없는 태도는 어떤 매력도 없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문제 해결에 있어 창의성을 발휘합니다. 상황을 다각도로 바라보고 최선의 해결책을 찾아내죠. 때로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이 정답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압니다. 반면 고집센 사람들은 어떨까요? 그들은 모든 것이 자신의 방식대로 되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다르게 진행되면 화를 내고 불평합니다. 이런 태도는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듭니다. 제가 상담했던 부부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집에 돌아올 때마다 신발을 정확히 신발장에 넣지 않는다고 매일 화를 냈습니다. 남편이 아무리 노력해도 아내의 기준에 맞추지 못했죠. 결국 남편은 집에 들어가기 전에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고 점점 늦게 귀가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신발의 위치가 정확히 몇 센티미터 벗어났을 때 화가 나나요? 그 기준은 누가 정한 건가요? 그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자신의 방식이 옳다고 믿었을 뿐이었죠. 지혜로운 사람들은 메타인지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즉 자신의 사고 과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있죠. 내가 지금 왜 화가 나지? 이 문제의 진짜 원인은 뭘까? 다른 관점에서 보면 어떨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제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는 마을에서 크고 작은 분쟁이 생길 때마다 중재자 역할을 했습니다. 한 번은 제가 어떻게 그렇게 모든 사람들과 잘 지내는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나는 세상의 주인공이 아니야. 대신 너도 주인공이 아니고 우리는 그냥 같이 살아가는 거란다. 이 말은 제 인생의 좌우명이 되었습니다. 지혜란 결국 세상의 중심에서 자신을 내려놓는 능력입니다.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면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될 필요도 없겠죠. 지혜로움을 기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좋은 책을 읽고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의 경험을 깊이 성찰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매일 저녁 오늘 내가 배운 것은 무엇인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까지 남성들이, 아니 모든 사람들이 매력을 느끼는 여덟 가지 성격 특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첫째, 자신감 넘치는 성격은 수치심과 자기 혐오의 반대로 자신의 단점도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둘째, 유머러스하고 즐거운 성격은 삶을 무겁게 받아들이지 않고 작은 것에도 기뻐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셋째, 열린 마음은 물처럼 유연하게 다양한 상황과 의견을 수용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넷째, 공감 능력은 타인의 감정과 상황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인정하는 정서지능입니다. 다섯째, 관심과 사랑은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타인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는 태도입니다. 여섯째, 도전과 성장하는 자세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발전하려는 의지입니다. 일곱째, 자유로움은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성 있게 자신을 표현하는 용기입니다. 여덟째, 지혜로움은 문제 해결에 있어 창의성을 발휘하고 자신을 세상의 중심에서 내려놓을 줄 아는 능력입니다. 이러한 특성들은 단순히 연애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삶 전체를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직장에서의 인간관계, 가족과의 소통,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과의 관계가 개선될 테니까. 중요한 것은 이런 성격 특성들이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노력으로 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상담한 수천 명의 내담자들 중 많은 이들이 이러한 특성들을 의식적으로 개발함으로써 인생의 큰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저는 반대로 살기를 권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이는 부정적인 성격 특성에 반대로 행동해보세요. 수치심이 강하다면 자신감 있게 행동해보고 폐쇄적이라면 새로운 의견에 열린 태도를 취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지만 우리의 뇌는 놀랍게도 행동을 통해 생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모든 변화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남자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이런 특성들을 개발하세요. 저는 지난 이십 년간 연애 코치로 활동하며 수많은 사람들의 변화를 지켜봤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외적인 변화에 집중했지만 가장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이들은 내면의 성장에 투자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보세요. 자신감을 키우는 작은 도전을 해보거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더 깊이 들어보거나 매일 세 가지 감사한 일을 기록해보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 어려움이 있다면 저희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 하는 여정보다 함께하는 여정이 더 즐겁고 효과적일 테니까요.
여러분 모두가 매력적인 성격을 통해 더 풍요로운 인간관계와 행복한 삶을 경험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